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은 점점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자신들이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말하고 행동하기 시작했어요. 성경은 이런 모습을 사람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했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죄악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지도자인 사사를 세워주셨고 그중 드보라는 이스라엘의 네 번째 사사였어요. 어느 날 드보라는 하나님의 뜻을 전하기 위해 이스라엘의 장군 바락을 불렀어요. 당시 이스라엘은 이웃나라 가나안의 지배를 받았기 때문에 백성들은 매우 괴롭게 지내고 있었어요. 드보라는 바락 장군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바락 장군은 하나님 명령을 따라 가나안과 싸우러 나아가야 합니다. 드보라의 이야기를 들은 바락 장군은 조금 무서웠어요. 왜냐하면 철병거 구백 대를 거느린 가나안의 군대는 이스라엘과는 비교도 되지 않을 만큼 막강했기 때문이에요. 바락은 어떻게 했을까요? 드보라에게 함께 전쟁에 나가달라고 부탁했어요. 드보라는 바락 장군과 함께 가나안 전쟁에 참여했어요. 또 누가 함께 전쟁에 참여했을까요? 이스라엘의 많은 지파들이 함께 이 전쟁에 참여했어요. 가나안의 왕과 군대는 강력한 무기를 들고 전쟁에 나왔어요. 그리고 이스라엘의 군사들은 하나님께서 승리를 약속하신 말씀을 믿고 힘을 합해 싸웠어요. 이 전쟁에서 과연 누가 승리했을까요? 맞아요. 하나님 말씀을 믿고 함께 힘을 합해 싸운 이스라엘이 승리했어요. 가나안처럼 강력한 무기도 없고 약한 나라였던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이길 수 있었던 비결이 뭘까요? 여기 있는 두 장의 승리카드 속 그림에 그 힌트가 나와 있네요. 한 주간 답이 무엇일지 잘 묵상해보고 예배 시간에 전도사님 말씀에 귀 기울여 보아요. 건강하게 지내고 주일에 만나요. 안녕.